음, 다른 곳에도 마을이 있긴 한데 섬에선 여기가 제일 클 거야. <laughs> 바다 너머의 대륙은 아마 그럴걸? 여기는 작은 섬이라서 사람들이 그렇게 많진 않아. 그리고 선왕이 통치할 때는 꽤 번성했는데 그 사고 이후로 사람들이 많이 빠져나가기도 했어. 소금왕국에서 사고가 일어나서 왕족들이 모두 죽었다고 했잖아. 그게 사실 아직도 정확한 원인은 몰라. 사고가 일어난 날은 왕의 생일이었어. 그날엔 많은 왕족과 귀족, 다른 나라에서 온 사절들도 성에 모여 있었는데 성 밖에서 본 사람의 말로는 성에서 갑자기 빛이 나더니 성 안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소금 석상으로 변해버렸다는 거야. 우연히 밖으로 나갔던 사람들이나 경비를 서던 자들만 살아남았지. 살아남은 사람들이 분석하기로는 소금 마법을 연구하던 중에 사고가 일어난 게 아닌가, 그렇게 추측하고 있어. 그 뒤로 왕국은 천천히 몰락하기 시작했지. 그런 와중에 내가 여왕으로 즉위한 거고. 그 사고가 일어난 뒤에 소금 마법도 위험한 마법이란 인식이 퍼져서 함부로 쓰지 못하게 됐어. 나도 조심하는 편이야. 응. 난 그 자리에 없었지만 아마 그렇겠지. 평소에는 여기에 올 일이 별로 없어. 여왕이 된 후로 다른 나라에 배를 타고 가본 적도 없거든. 설화가 보기엔 이 마을이 어때? 네가 그렇게 말하니까 나도 마을이 예뻐 보이네.
그냥 이렇게 단둘이서 마을을 바라볼 일이 별로 없기도 해. 내가 마을에 올 때는 주로 여러 사람에게 둘러싸인 채로 와. 그래서 평소랑은 되게 기분이 다르네. 그거 알아? 나 지금 굉장히 아슬아슬한 상황인데. 여왕이 다른 남자와 단둘이서 여기에 왔다는 이야기만 생겨도 진작에 여기저기 이상한 소문이 퍼질걸? 난 여기선 여왕이니까 남의 시선을 조심해야 해. 그런데 그 분식집에 있을 때는 그럴 필요가 없으니까. 이상하게도 그쪽이 더 편하게 느껴지는 것 같지? <laughs> 위험을 감수하면 조금 두근거리니까? 약간 두근거리는걸? 안 들키면 되지. 음, 그 사람을 부르겠지? 불러서 오늘 있었던 일이 만약 내 귀에 들어온다면 여왕은 그대가 떠벌린 것으로 알겠다. 사실 최근엔 좀 미묘한 상태였거든. 몇 달 전에 그 포탈을 넘어갈 때만 해도 말이야. 솔직히 말해서 좀 자포자기한 상태였어. 난 여왕의 자질이 없는 게 아닐까. 나 같은 녀석보다 다른 사람이 왕이 되는 게 낫지 않을까. 그냥 그런 생각뿐이었어. 그래서 이상한 상상도 많이 했다. 여왕의 자리 같은 건 그냥 던져버리고 네가 있는 세계로 확 넘어가 버릴까. 그런 상상. <laughs> 근데 이상하게 그 분식집에 자주 가다 보니까 다시 기운이 생겨서 그런가? 여왕으로 지내는 시간을 다시 견뎌낼 수 있게 됐어. 처음엔 모든 걸 포기하고 싶었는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 또 그럭저럭 잘 해나가는 것 같기도 해서.
네가 했던 말이 마음에 많이 와닿았거든. 다른 사람을 왕으로 만들면 그 사람이 과연 나보다 잘할 수 있을까? 내가 겪었던 것과 똑같은 과정을 전부 겪게 만드는 게 아닐까. 그런 생각은 해본 적이 없었거든. 그래서 내 상황을 다시 똑바로 바라보니까 여왕의 자리를 아직까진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서 이제 와서 또 버리고 넘어가기가 미묘해진 거 있지. 그래서 당분간은 일단 이렇게 있어 보려고.
<laughs> 오빠, 또 왔어. 에이, 우리 사이에 왜 그래? 편하게 미라라고 불러. 에이, 오빠, 나 기억 안 나? 고등학교 때 같은 반이었잖아. 미라! 주미라! 나, <laughs> 대학교랑 헷갈렸나? 아, 맞다. 엠티에서 봤었지, 참! 아, 보통 이 정도 하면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던데. 나 사기꾼 아니거든? 오빠랑 친해지고 싶어서. <laughs> 오빠, 진짜 예전에 사기당했어? 왜 이렇게 인간 불신이 가득해? 순수한 의도로 친해지고 싶을 수도 있지. <laughs> 어쨌든 우리 친구예요. 친구. 오늘부터 친구. 편하게 말 놔도 된다니까, 오빠.
<laughs> 그야 천사 같은 미라가 오빠를 돕고 싶어서지? 이 분식집 말이야. 요즘 장사가 영 시원찮은 것 같은데? 아니, 아니. 미라가 도와주면 어떨까 했... <laughs> 그게 내가 최근에 여러 가지 방송 아이템을 연구해봤는데 괜찮은 게 떠올랐거든. 망한 분식집을 살리는 컨셉 방송. 우와, 대박! 주기적으로 분식집이 나아지는 모습을 하이라이트로 찍어서 방송에 올리는 거야. 하지만 오빠한테 손해가 되는 일도 아니잖아. 잘 되면 양쪽 다 대박! 어때? 어때? 솔깃솔깃? 머니 썬더 필이 우르릉 쾅쾅! 돈벼락 맞을 느낌이 솔솔 풍기지 않아? <laughs> 그거야. 다방면의 유의미한 전문 컨설팅으로 가게 포텐셜을 쫙쫙 끌어올려서! 아, 아니야. 내가 이래봬도 휴먼 네트워크가 쩔거든. 내 인맥으로 여기저기에 잔뜩 가게를 홍보할 수 있다고. 지역 신문에서부터 케이블 방송, 라디오 광고, 인터넷 신문, 인터넷 커뮤니티 여기저기 다 할 수 있지? 지인 디씨로 좀 싸게 할 수 있지. <laughs> 무엇보다 미래의 top tier 채널이 될 미라주 티비에 전속 광고를 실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메리트야. 그게 제일 중요한데.
잘 생각했어, 오빠. <laughs> 이제부터 우리는 비즈니스 파트너야, 비즈니스 파트너? 그럼 계약 체결 기념으로 악수? 구두 계약도 계약이지. <laughs> 어호, 역시 오프라인 홍보의 기본은 전단지부터지. 에이, 나한테 맡겨줘. 전단지 디자인부터 엄청 멋있게 뽑아줄게. 내가 할 줄 아는 건 아니고 지인이 할 줄 알아? <laughs> 엄청 잘하는 애 알고 있으니까 맡겨만 줘.
여기가 마법의 소금을 캐는 광산이야.
<laughs> 여기서 소금이 동나면 마법왕국의 생명도 끝나는 거지. 그래도 아직 소금 매장량이 한참 남아있는 걸로 알아. 음, 왕가에 내려오는 전설로는 신비한 현자가 나타나서 최초의 소금왕에게 소금의 비밀을 알려줬다고 해. 소금왕 일 세가 소금왕국의 기틀을 다졌지만 소금 마법을 연구하고 발전시킨 건 그 현자의 공이 컸다고 해. <laughs> 그건 아무도 몰라. 소금왕은 바다 건너 대륙에서 태어나서 이곳저곳 여행을 다니다 이 섬에 정착을 했다는 기록이 남아있는데, 현자는 하늘에서 내려왔다는 이야기도 있고 바다에서 올라왔다는 이야기도 있고 출신지에 대한 설이 분분해. 소금왕이 그냥 현자의 존재를 지어냈다는 말도 있으니까. 현자에 대한 전설은 되게 말도 안 되는 게 많거든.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는 사람이었다고 해. 난생 처음 보는 사람도 이름이나 그 사람이 어디서 왔는지를 바로 알아보고 모든 걸 꿰뚫어보는 사람이었다는 거야. 소금 마법의 기초도 그 현자가 만들었는데 정작 그 현자가 어디서 마법을 배웠는지도 아무도 몰라. 너무 베일에 쌓인 게 많은 사람이라 거짓말이 많이 섞인 것 같기도 하고. 듣기로는 현자가 소금 마법의 비밀을 담은 기록을 소금왕국 곳곳에 숨겨놓았다는 소문이 있어. 하지만 고대의 언어인지 암호인지 알아볼 수 없는 언어로 적어놓아서 선택받은 사람이 아니라면 그 기록을 읽을 수도 없다고 해. 아니, 나도 본 적은 없어서 그냥 누가 지어낸 이야기라고만 생각하고 있어. <laughs> 서로가 관심이 있으면 한번 찾아보던가.
음, 어때? 모르겠어? 여왕이 아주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는데. 뭔가 떠오르는 게 없어? 그, 네가 있는 그 가게와 최대한 비슷하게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. 아, 역시 너무 다른가. 응, 응. 눈대중으로만 만든 거라 좀 차이가 있지만. 뭔가 사람들이 편안하게 빙수를 먹을 수 있는 곳으로 만들어 보려고. 여기엔 빙수를 만들 줄 아는 사람이 없어. 그게 말이지. 어, 음, 어... 여왕은 그게 고민 중이다.
그게 빙사꽁이... 아, 아니, 설아가 오해하지 말고 들어줬으면 좋겠는데 기회가 되면 소금왕국에서도 빙수를 만들어줄 수 없나 싶어서. 별로야? 그야, 아직은 네가 올지 안 올지 모르니까. 그냥 일단 방부터 미리 만들어 놓고 네 생각은 어떤가 싶어서. 아, 네 맘에 안 들면 됐어. 그래? 그러면 여기에 와서 빙수를 만들어줄 생각이 있다는 거야? 아, 그래. 설아가 준비되면 나도 사람들에게 그대를 요리사로 소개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물어본 거야. 응.
<laughs> 네가 있던 세계의 광장보다는 많이 소박하지. 그거라니, 뭐? 아, 그, 그건 좀 치워놨어. 설화랑 같이 오는데 굳이 단두대를 갖다 놓을 필요는 없지 않을까? 아니면 굳이 단두대가 보고 싶은 거야? 아, 다 집에 들어가 있지. 여왕이 그렇게 명령을 내렸으니까. 왜? 뭐? 여왕이 단두대를 꺼내라고 하겠지? <laughs> 그냥 해본 말이야. 농담이야. 사람이 많으면 설화와 이렇게 편하게 거리를 다닐 수가 없잖아. 내가 알아듣지 못하는 말을 쓰는 것도 이상하게 여길 거고. 멋대로 구는 여왕님 같아서 별로야? 여왕은 좀 변덕을 부려도 돼. <laughs> 음, 심술도 좀 부려도 되고. 과하지만 않으면 다들 넘어가거든. 갑자기 이상한 명령을 내리면 아, 그냥 여왕님이 짜증이 많이 났구나. 그렇게 받아들여. 그리고 나는 평소에도 조용한 걸 좋아해서 특별한 일이 없으면 이동할 때 사람들을 불러내지 않아. 그러니까 그게 시끄럽고 싫어서. 난 일부러 반대로 하고 있거든. 여왕이 거리에 나갈 테니 그 시간엔 집에서 나오지 말라고. 처음에는 사람들이 막 많이 나왔는데 난 많은 사람이 그렇게 날 바라보는 게 싫어서. 그래서 심술을 부리는 거야.
그렇게 몇 번 마을로 올 때마다 집에서 못 나오게 해놓으니까 사람들도 익숙해진 것 같고. 그 대신 외국에서 손님이 오면 그때는 사람들이 다 나오게 하지. 그러니까 여왕이 오는 날은 강제로 쉬는 날이 되는 거지. <laughs> 어쩔 수 없이 사람을 많이 봐야 하는데, 그래서 가끔은 억지로라도 조용한 시간을 만들고 싶어. 음, 나도 권위를 지키기 위해 모습을 비추고 사람들도 무조건 불러내는 행사가 있긴 해. 음, 굳이 내 입으로 말하고 싶진 않아. 치워놓은 단두대가 필요할 때?